지게차 운전 기능사 CBT 필기 과년도 기출문제 2009년 1월 18일 필기 기출문제입니다. 문제은행식 CBT 기출문제로 같은 문제가 주기적으로 출제됩니다. 자주 듣고 암기하시면 합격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1. 기관에서 캠축을 체인의 헐거움을 자동 조정하는 장치는? 2. Tensioner, tensioner. 2. 기관과열의 주요 원인이 아닌 것은? 4. Oiling 과다. 3. 1kW는 몇 PS인가? 2. 1.36. 4. 기관 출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아닌 것은? 3. 기관 오일을 교환하였을 때. 5. 건설기계 운전 중 엔진 보조를 하다가 시동이 꺼졌다. 그 원인이 아닌 것은? 4. 연료장치의 off flow 호스 파손. 6. 시동을 걸 때 점검해야 할 사항으로 맞지 않는 것은? 1. 윤활계통의 공기 빼기가 잘 되었는지 확인한다. 7. 가압식 라디에이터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3. 냉각수의 순환 속도가 빠르다. 8. 건설기계용 경유의 중요한 성질이 아닌 것은? 1. 옥탄가. 9. 사행정기관에서 크랭크축 기어와 캠축 기어와의 지름의 비 및 회전비는 각각 얼마인가? 1대2 및 2대1 3, 10. 과급기를 부착하였을 때의 이점이 아닌 것은? 4. 압축 온도의 상승으로 착화 지연 시간이 길어진다. 11. 과급기 케이스 내부에 설치되며 공기의 속도 에너지를 압력 에너지로 바꾸는 장치는? 2. 디퓨저. 12. 사행정기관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윤활 방식은? 4. 압송식. 13. 예연소실식 디젤기관에서 연소실 내의 공기를 직접 예열하는 방식은? 2. 예열 플러그식. 14. 같은 축전지 두 개를 직렬로 접속하면 어떻게 되는가? 1. 전압은 2배가 되고 용량은 같다. 15. 배터리의 충방전 작용은 다음 어떤 작용을 이용한 것인가? 3. 화학작용. 16. 건설기계에서 시동전동기의 회전이 안 될 경우 점검할 사항이 아닌 것은? 3. 팬벨트의 이완 여부. 17. 1EV 납축전지 셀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1. 6개의 셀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다. 18. NPN형 트랜지스터에서 접지되는 단자는? 2. 2m. 19. 기중기 크람셀 장치에서 태그라인의 역할은? 4. 와이어 케이블이 꼬이고 버킷이 요동되는 것을 방지한다.
20. 다음 중 무한궤도형 건설기계에서 클러치판의 비틀림 코일 스프링의 역할은? 2. 트랙이 너무 이완되었을 때. 21. 기계식 변속기가 설치된 건설기계에서 클러치판의 비틀림 코일 스프링의 역할은? 2. 클러치 작동 시 충격을 흡수한다. 22. 무한궤도형 굴삭기의 부품이 아닌 것은? 3. 자재이음. 23. 굴삭기 동력 전달 계통에서 최종적으로 구동력 증가를 하는 것은? 2. 종감속기어. 24. 토크 컨버터 동력 전달 매체로 맞는 것은? 2. 유체. 25. 지게차를 전후진 방향으로 서서히 화물에 접근시키거나 빠른 유압작동으로 신속히 화물을 상승 또는 적재시킬 때 사용하는 것은? 1. 인칭 조절 페달. 26. 공기 브레이크에서 브레이크슈를 직접 작동시키는 것은? 3. 캠. 27. 다음 중 통행의 우선순위가 맞는 것은? 1. 긴급자동차 1번 자동차 원동 비장치 자전거. 28. 건설기계를 운전하여 교차로에서 우회전을 하려고 할 때 가장 적합한 것은? 3. 서행으로 신호를 행하면서 보행자가 있을 때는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여 우회전한다. 29. 건설기계 조종 중 고의로 인명피해를 입힌 때 면허 처분 기준으로 맞는 것은? 1. 면허 취소. 30. 건설기계 구조변경 검사 신청은 변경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하여야 하는가? 2. 20일 이내. 31. 건설기계 대여업을 하고자 하는 자는 누구에게 등록을 하여야 하는가? 4. 시, 도지사. 32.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도로에서 중앙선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 차마의 통행 방법으로 맞는 것은? 2. 중앙선 우측. 33. 정기검사 유효기간이 3년인 건설기계는? 4. 무한궤도식 굴삭기. 34. 다른 교통에 주의하며 방해되지 않게 진행할 수 있는 신호로 가장 적합한 것은? 2. 황색등화 점멸. 35. 건설기계 등록번호표에 대한 사항 중 틀린 것은? 1. 모든 번호표의 규격은 동일하다. 36. 일종 대형 운전면허로 건설기계를 운전할 수 없는 것은? 4. 특수건설기계. 37. 유압실린더를 교환한 후 우선적으로 시행하여야 할 사항은? 1. 엔진을 저속 공회전시킨 후 공기 빼기 작업을 실시한다. 38. 기어펌프의 직진이 아닌 것은? 2. 고장이 많다. 39. 건설기계 장비에서 유압 구성 부품을 분해하기 전에 내부 압력을 제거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3. 엔진 정지 후 조정 레버를 모든 방향으로 작동하여 압력을 제거한다.
40. 건설기계 운전 시 갑자기 유압이 발생되지 않을 때 점검 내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유압실린더의 피스톤 마모 점검. 41. 건설기계에서 사용하는 작동유의 온도 범위로 가장 적합한 것은? 2. 40. 42. Relief valve, relief valve에서 볼, 이 밸브의 시트를 때려 소음을 발생시키는 현상은? 1. Chattering, 채터, 현상. 60. 43. 건설기계에 사용되는 유압실린더는 어떠한 원리를 응용한 것인가? 2. 파스칼의 원리. 44. 유압에너지를 공급받아 회전운동을 하는 기기를 무엇이라 하는가? 2. 모터. 45. 그림의 유압기호에서 accumulator는 1. 46. 기름의 흐름을 바꾸어주는 밸브는 3. 방향제어 밸브. 47. 기계시설의 안전 유의사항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2. 발전기, 용접기, 엔진 등 장비는 한 곳에 모아서 배치한다. 48. 간단한 장비 점검 및 수리를 위해 스패너를 사용하려고 한다. 맞는 것은 4. 스패너는 볼트, 너트에 맞는 것을 사용한다. 49. 다음 그림은 안전표지의 어떠한 내용을 나타내는가? 1. 지시표지. 50. 그림과 같이 조정렌치의 힘이 작용되도록 사용하는 이유로 맞는 것은 3. 렌치의 파손을 방지하고 안전한 자세이기 때문임. 51. 기준키로 물건을 운반 시 주의할 사항으로 잘못된 것은 2. 규정 무게보다 약간 초과할 수도 있다. 52. 작업복 등이 말려드는 위험이 주로 존재하는 기계 및 기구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프레스. 53. 가연성 가스 저장실의 안전사항으로 옳은 것은 2. 휴대용 전등을 사용한다. 54. 가스 용접 시 사용되는 산소호스는 어떤 색인가? 3. 녹색. 55. 안전을 위하여 눈으로 보고 손으로 가리키고 입으로 복창하여 귀로 듣고 머리로 종합적인 판단을 하는 지적 확인의 특성은 1. 의식을 강화한다. 56. 가동하고 있는 엔진에서 화재가 발생하였다. 불을 끄기 위한 조치 방법으로 올바른 것은 3. 엔진 시동 스위치를 끄고 ABC 소화기를 사용한다. 57. 가공 전선로에서 건설기계 운전 작업 시 안전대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가급적 짐은 가공선로 하단에 보관한다.
58. 154kV 송전선로 주변에서 크레인 작업에 관한 내용이다. 가장 적합한 내용은 2. 직접 전력선에 접촉되지 않고 접근만 해도 감전될 수 있다. 59. 가스배관 매설 상황조사 결과 공사구역 내에 도시가스 배관이 매설되어 있는 것이 확인된 경우 가스배관의 안전에 관하여 누구와 협의하여야 하는가? 2. 도시가스 사업자. 60. 도로 폭이 8m 이상의 큰 도로에서 장애물 등이 없을 경우 일반 도시가스 배관의 최소 매설 깊이는 2. 1.2m 이상. 지금까지 지게차운전기능사 CBT 2009년 1월 18일 필기 기출문제였습니다. 자주 듣고 암기하시면 합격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꼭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 많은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